大家好. 어린 친구들 안녕하세요. 서효빈 선생님이에요. 맛있는 어린이 중국어 2권에 온 걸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자, 맛있는 어린이 2권은요. 자, 어떤 내용이 있을지 살펴볼 텐데요. 가장 먼저 누가 이 수업을 들을 수 있어요? 맛있는 어린이 중국어 첫 번째 1권을 들었던 친구들과 그리고 여러 가지 다양한 상황에 따라서 중국어로 간단한 인사를 할 수 있는 친구들 모두 모두 이 수업을 들을 수 있답니다. 자, 그러면요. 무엇을 배워요? 라고 물어본다면 맛있는 어린이 중국어 2권 책으로 공부를 할 텐데요. 맛있는 어린이 중국어 2권 책은요. 가장 먼저 메인 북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1권과 마찬가지로 같은 구성인데요. 메인 북에서는 선생님과 함께 여러 가지 내용들을 같이 공부해 보고요. 다음으로 배웠던 내용을요, 연습하는 기회가 와요. 자, 무슨 말이냐면요. 워크북을 따로 준비해야 되는데요. 워크북을 통해서 우리가 배웠던 내용을 같이 선생님과 함께 문제를 풀어볼 거예요. 마지막으로는요. 이야기를 가득 담은 storybook이 있어요. Storybook을 통해서 우리들은 배웠던 내용을 조금 더 깊고 재미있게 배워나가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요. 저희 책은요, 애니메이션이 들어가 있어요. 어떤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재밌게 보고 오고요. 그 다음에 배웠던 내용을 당연히 노래를 통해서 즐겁게 복습하는 것까지 구성되어 있어요. 자, 그 다음에는요. 그럼 어떻게 공부를 해야 돼요, 선생님? 어떻게 공부를 하냐면 가장 먼저 선생님의 수업에 집중해야겠죠. 집중을 했으면 당연히 따라서 많이 많이 말해봐야겠죠. 자, 그러면은요. 다음으로는 여러 번 써볼 거예요. 자, 우리가 써보기가 숙제로 나갈 건데요. 마우스를 따라서 예쁘게 간체자를 써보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그 다음에는요. 이렇게 녹음 과제가 있죠. 앞에서 즐겁게 chant를 들었다면 녹음을 해서 선생님한테 올려주면 돼요. 그러면 우리는 따라하고 예쁘게 써보고 녹음을 하면서 열심히 공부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는요, 우리가 어떤 내용을 배울 텐지 목차를 살펴볼 텐데요. 1권과 마찬가지로 총 8개의 과로 구성이 돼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선생님과 함께 가장 먼저 만나볼 거는요, 당연히 1과겠죠. 1과의 내용은 상황이나 감정을 나타냅니다. 어떠한 기분이야? 너 기쁘니? 슬프니? 이런 감정들이 나와 있고요. 두 번째는요, 음식이 나와 있어요. 자, 음식은요, 너는 먹는 걸 좋아해. 어떤 음식을 좋아해? 그리고 어떤 음식. 다음에 그렇죠. 당연히 마실 것이 따라와야겠죠. 그래서 씹어서 먹는 것과 마시는 것, 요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3과에서는요, 여러 가지 예쁜 색깔들이 나와요. 그러면 너는 어떤 색깔을 좋아하니? 그리고 장소 표현도 같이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너무 기대되죠? 자, 그 다음에 4과에서는요, 나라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나는 한국인입니다. 너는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한국, 중국, 일본 등 여러 가지 나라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자, 5과에서는요, 가족 구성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아빠, 엄마, 나. 그 밖에도요, 여러 가지 가족 구성원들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몇 명으로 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자, 6과에서는요, 직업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우리 친구들의 장래희망은 무엇인가요? 자, 의사일 수도 있겠고요. 선생님일 수도 있겠고요. 간호사일 수도 있겠지요. 이처럼 너무너무 다양한 직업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 다음에 7과에서는요, 날짜를 배울 거예요. 우리 1권에서 이미 다양한 숫자들을 배웠다면 배웠던 숫자들을 당연히 그렇죠. 안에다가 대입을 시켜서 오늘은 몇 월 며칠이야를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마지막 8과에서는요. 지금 몇 시나 됐어요? 라고 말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요. 우리가 길 가다가 중국인을 만났을 때 지금 몇 시예요? 라고 물어볼 수 있겠지요. 자, 이렇게 8개의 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자주자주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중국인 친구를 혹시 만난다고 하면 인사 정도 건넸다면 지금은 날짜도 물어보고 좋아하는 음식과 색깔도 물어볼 수 있도록 굉장히 유익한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맛있는 어린이 중국어 2권 열심히 공부할 준비 됐나요? 자, 准备好了吗? 준비됐나요? 라는 말이었죠. 자, 선생님은 1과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게요. 再见.